<laughs> 오랜만에 온 손님들이네. 보다시피 이래서 곧 가게 문을 닫을 참이었단다.
하지만 이번 내기만 이기면 모두 해결되는 거야.
그럼 한번 먹어볼까?
맛없어.
씁쓸한 뒷맛에 식감도 나빠.
아휴, 난 이제 끝장이야.
이걸론 절대 리아 베이커리를 이길 수 없어. 뭔가 방법이 없을까? 아! 그래, 바로 저거야.
어머, 맛있어. 역시 유명한 베이커리라 다르네.
당연하지. 해보나마나 이번 대결은 우리 승리야. <laughs> 비누랑 뭘 하면 좋을까? 봉구네 양갱 도착했습니다.
어? 어머, 이 맛은.
고구마 맛이잖아.
어우, 쫀득하고 달콤해.
어디 어디. 아이, 나도.
Yes! 이겼다!
슈, 저 애는 대체 어디까지 날 방해할 참이지? <laughs> 잘됐어.
<laughs> 고마워. 이 고구마 양갱을 보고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는데 말이야. 이번엔 무 양갱 어때? 빈을 걸고 한 번 더 내기를 해보는 거야. 이젠 싫어.